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어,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게 예, 브라더 미싱에서 어, 한 삼십 년 전에 많이 판매되었던 아, 브라더 미싱의 뷰티크 십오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울산광역시 남구 아, 삼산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오랜 세월 사용하지를 않고 아, 기계에 고착돼서 요걸 이제 직선 노루발이라고 그래요. 예, 직선 어, 바느질만 하셨는데 그것도 마저 고장이 나버린 다음에 이제 그 보관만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바느질 패턴이라 그러죠. 이 바느질 패턴 다이얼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질 못했던 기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요 기계가 이제 자주 고장 나는 부분이, 아, press bar base plate라고 그래가지고 노루발 누름대가 또 고착되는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ension assembly라고 그래가지고 미실 장력 조절기, 요 장력을 내리면 조절기가 안으로 밀려 들어가야 되고 올리면 벌어져야 되는데 요 부분이죠. 예, 요 부분이, 아, 오랜 세월이 지나면 다 고장이 나버립니다. 이거는 예, 요거는 통째로 다 빼서, 아, 다시 조정을 해야 돼요. 요 두 가지 모두가 이제 고장 나서 저 직선 바느질만 썼었는데 그것마저 이제 사용을 못하게 됐던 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노루발을, 아, 요 기능들을 다 바느질을 하실 수 있게 노루발을, 아, 교체를 하였습니다. 요거 이렇게 보면 가정용 미싱은 바늘 한쪽 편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납작합니다. 이 납작한 면이, 어, 이 기계는 뒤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올려서, 어, 요 나사를 잠가줍니다. 이거 뺄 때는 이거 반대로 나사를 풀어서 잡아당겨서 밑으로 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요 밑에 부분은 가정에서도 분해를 해서, 어, 전체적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실이 엉키는 기어 부분에 하축 기어에 실이 엉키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는 요 캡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래된 건데 요 부분 열고 요 부분 열어서 청소를 가끔 수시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기계를 부드럽게 오래 쓸 수가 있어요. 사용만 하게 되면 밑에가 딱 기어 박스에 또 걸리는 순간에 기계가 서버리죠. 그러면 모든 부분이 다 고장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우측으로 이제 이제 북실을 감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전원 램프 on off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요걸 붙잡고 요걸 풀어주면 북실만 감는 기능이 됩니다. 이렇게 요게 잠가지면 이제 기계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죠. 안으로 잡고 풀어주면 북실 감기가 되는 거고요. 좌측으로 해서 빼줍니다. 실을 다 감았을 경우 이렇게 해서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실을 감았으니까 보빈이죠. 이 북토리를 북집에 넣습니다. 워낙 오래 사용을 안 하셔가지고 기계가 엉망진창이 됐어요. 지금 아, 재봉기 오일이 막 줄줄 흘러가지고 어, 아래 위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걸 이제 다 닦아서 또 고객님한테 보내드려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위실 끼우는 걸 해야 되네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제 실패 꼬지에 이렇게 걸어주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감습니다. 그대로 요거는 이제 어, 구독자님들 편리하시라고 캡을 제가 씌우질 않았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좌측에서 우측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요거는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그냥 지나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위실을 바늘을 앞에서 뒤로 꽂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이때 이게 꼬이거나 하면 안 돼요. 예, 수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폴리를 몸쪽으로 돌린다 그랬죠. 그러면 밑에 실이 단 한 번에 걸어 올리면은 이제 수리가 잘 될 상태입니다. 그냥 이쪽에도 박아봐야 돼. 예, 놓고 다 조립하고 바느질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바늘을 꼽은 상태에서 예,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후진할 때 쓰는 버튼이에요. 그 뒤로 가는 거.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땀수 다이얼이라 그래가지고 일, 이, 삼, 사 촘촘하고 넓고, 예, 기계 워낙 사용을 안 해서 부드럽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질을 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예, 캡을 풀러서 요건 이제 요 벨트 부분은 요 조정을 했는데 음. 예, 일단은 박음질을 하고, 어, 벨트는 또 다시 교체를 해야 되겠네요. 예. 이게 이제 뒤로 가는 거, 예, 박음질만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그재그 바느질 나왔고요. 직선 바느질 땀수 정상적으로 바뀝니다. 예, 벨트 문제는 또 다시, 아, 조정을 하고 교체를 해서, 아, 정상 작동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벨트는 이제 뽑아내야 돼요. 이런 경우. 예, 이거는 재봉기를 다시 분해를 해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어, 한 군데 나사를 푸는 게 아니고, 예, 이런 식으로 벨트에 나사를 풀어서, 어, 빈 기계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워낙 오래됐으니까, 예, 이런 수가 있네요. 예, 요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아, 모터의 베어링 부분이 풀렸네요. 그래서 여기 모터 혼자 돌 수 있는 이런 상태네요. 예, 이거는 괜찮습니다. 이건 이제 요 나사를 찾아서 안에 또 잠가주면 되도록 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